찬송가 321장, 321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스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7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사무엘상 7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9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벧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셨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의 행실이 바르고 정직하였기에 하나님께서도 그의 기도에 그게 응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무엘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나 적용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정녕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고 싶다면 먼저는 일상의 삶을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경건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평소 행실을 그릇되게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해봐야 응답되지 않습니다. 응답은커녕 하나님의 책망만을 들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기를 원한다면 이제 생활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을 정도로 우리 생활을 정결하고 경건하게 해야 합니다. 사무엘처럼 대중 앞에서 흠잡을 것이 있으면 잡아내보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선하고 의로운 그런 도를 가르칠 수 있을 만큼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시는 별도의 특권층이 있는 게 아닙니다. 바르게 사는 사람, 정직하고 성결하게 사는 그 사람이 바로 기도 응답의 특권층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생활을 바르게 함으로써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앞에 즉각적인 응답을 받아 행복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이 하나님께 받은 기도 응답을 생각할 때 특기할 만한 사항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기 전에, 아니 기도를 드리기 전에 먼저 번제를 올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절을 보면 그것도 그냥 번제가 아니라 온전한 번제를 올려드렸습니다. 정황을 볼 때에 당시는 매우 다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블레셋이 습격을 해와서 당장 모든 것을 중단하고 그렇게 기도부터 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번제를 올렸습니다. 그것도 약식으로 드린 게 아니라 모든 격식과 절차를 밟은 온전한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전체적인 정황을 볼 때 사무엘의 이러한 행동은 상당히 의도적이었다, 상당히 의도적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제사의 중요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깨우고자 그렇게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는 말은 당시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하지 못한 제사를 드렸음을 반영합니다. 제물에 흠이 있든 제사를 드리는 태도에 문제가 있든 문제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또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집에는 우상을 숭배하면서 제사장 앞에서는 제사를 드렸을 것이니 그 제사가 온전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블레셋이 내습하는 매우 다급한 그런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온전한 번제를 드림으로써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즉, 기도를 드려도 온전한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복원된 후에야 드려야 됨을 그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도 기도를 들으시고 비로소 기도도 응답된다는 사실을 암묵적으로 가르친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기묘한 것인가를 다시금 새롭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직하고 바르게 산다 해도 부패한 본성을 타고난 이상 완전할 수 없습니다. 열심히 정직하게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살지만 지나놓고 보면 죄를 범하고 실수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당신과의 관계를 원래대로 복원하도록 마련하신 것이 구약시대로 말하면 제사이고 신약시대로 말하면 예배입니다. 예배가 온전하고 예배가 살아나야 우리 영혼도 살아납니다. 기도를 드리고 응답받을 수 있는 정상적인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예배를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충분할 만큼 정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그 자체가 온전해야 됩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보실 때나 사람이 볼 때나 여실히 알 수 있을 만큼의 마음과 뜻과 정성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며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의 직면에서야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기 전에 우리의 예배를 갱신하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는 시간, 예배에 임하는 열의, 봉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새롭게 점검하는, 그래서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르게 삶으로 또 성결하게 삶으로 정직하게 삶으로 열심히 주님께 나오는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들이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임을 고백을 합니다. 저희들이 드리고 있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인지를 저희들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부패한 본성을 타고난 이상 저희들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복원되어야 저희들이 기도도 응답받고 하나님과 정상적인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는 그저 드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자체가 온전해야 됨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드리는 예배에 마음과 뜻과 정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기도에도 응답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전에 나의 예배의 모습을, 나의 삶의 예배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더욱더 부족함이 없이 아버지 하나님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기도하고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아버지 하나님 결단하지만 저희들의 삶이 정말 변화가 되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매일같이 회개하지만 늘 제자리에 있는 저희들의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부족함으로 머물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스스로 혼자 힘으로 결단할 수 없고 시행할 수 없는 것들이라면 성령께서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온전한 삶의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심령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저희들을 유혹합니다. 저희들을 타협시킵니다. 하지만 저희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승리하고 내일도 승리하고 삶의 변화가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들과 함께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기도 제목 들고 나왔사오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열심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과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 있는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권능의 하나님께서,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온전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께 나오는데 방해가 되는 육신의 연약함과 영적인 나약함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오는 어떤 장애물도 방해 요소들도 하나도 남김없이 사라지게 하여 주셔서 이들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의 아버지 하나님의 현장으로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을 통하여 수많은 심령들 또한 도전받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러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실 때마다 충성되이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며 쓰임받는 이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것도 많고 연약한 것도 많지만 저희들이 주의를 감당하는 것에는 저희들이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상황과 형편을 열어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하나가 되어 귀한 사명 감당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를 감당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일꾼들을 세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힘있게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발전하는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더욱더 변화되고 발전하는 모습 통해서 우리 성도들도 더욱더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을 뛰는 수많은 심령들도 이제 나와 함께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더욱더 귀의 문이 열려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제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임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이 교회가 나아가고자 할 때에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에 비할 수는 없지만 저희들이 더욱더 조금이라도 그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귀한 심령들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억눌리고 소외된 자들에게 더욱더 나누고 베풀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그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